안녕하세요. 앙큼신지입니다. 음, 브이로그를 찍어야 되니까 무조건 영상을 찍고 봅니다. 아침 출근길이에요. 음, 저는 한 삼십 분가량 걸리는, 차로 운전해서 삼십 분가량 걸리는 거리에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요. 어, 회사에 한 오 년 정도 다니다 보니까 구간별 막히지 않는, 음, 곳을 알게 돼서 골목골목으로 다니고 있습니다. 골목골목 지나면 이제 뻥 뚫린 고가대로가 나오는데요. 그 이제 고가대로 쪽을 가게 되면 그때부터 열심히 달려서 회사에 갑니다. 보통 월요일이면 월요병이 있기 마련인데 저는 또 제 일을 워낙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월요일 출근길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. 날씨가 좋으면 좋았을 텐데 월요일 출근길은 좀 많이 흐렸어요. 그래서 예쁜 구름을 볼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출근길 아주 신나게 열심히 출근을 했습니다. 그렇게 열심히 도착을 했는데 회사에 도착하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생이 예쁜 붓펜 세트와 종이를 선물을 했더라고요. 제가 평상시에 끄적거리는 걸 좋아하는데 음, 이제 다이소 가서 제 생각이 났다며, 어, 샀다고 전해주더라고요. 그 동생과 점심시간에는 커피 한잔하고 예쁜 하늘도 보고 또 일을 했습니다. 그리고 퇴근을 해서는, 음, 아이들과 간식을 챙겨 먹었는데요. 음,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 김나영 씨가, 어, 요즘 굉장히 맛있게 드신다고 하신 레시피대로 저도 그대로 따라서 한번 토스트를 해 먹어봤거든요. 근데 정말 존맛탱이에요. 이렇게 저는 슴슴한 샌드위치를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담백하고 고소하고, 음, 저희 아이들도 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. 첫 브이로그라서 다소 엉성하지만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들로 찾아올게요. 안녕.